주엽앱테크 주엽입니다. 바쁘신 1.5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티패널 요거 설문조사 사이트 요거 신규 가입 이벤트, 이것도 매달 하는 이벤트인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티패널은 일단은 어플은 없고요. 여기 모바일 사이트로 해서 들어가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회원가입 이벤트 모바일 상품권, 요게 회원가입 시 보시면 모바일 상품권의 경우 가입하신 다음 달에 지급이 되며 1, 2차로 나누어 발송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1차는 1일부터 15일, 2차는 16일부터 말일까지 가입하신 분들 대상으로 발송이 된다고 하니까 공지사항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빨리 가입하시면 빨리 주고 약간 늦게 가입하시면 말을 이렇게 좀 늦게 지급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있죠. 티패널 가입하고 CU 상품권 받자. 티패널에 다음 달에 CU 상품권을 준다고 합니다. 회원가입 시 LMS 동의를 꼭 확인해 주세요. 네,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여기로 들어오셔서 회원가입을 터치해 주십니다. 네, 이렇게 회원가입 약간 동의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친구 추천인 코드가 있어요. 그 코드를 넣으시면 CU 1000원 쿠폰을 다음 달에, 이번 달에 가입하셨으면 다음 달에 준다는 사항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인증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뭐 공지사항 한번 체크하시면 요 사항도 한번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적립금 참여 관리에 보면 조사 참여 내역이랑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적립금 사용하는 거는 들어가시면 현금 이체는 매월 15일 말일을 기준으로 영업일 5일 이내에 입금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5,000원부터 50,000원까지 입금 신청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여할 수 있는 티패널 조사가 카카오톡으로 바로 이렇게 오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뭐 8월 29일 이렇게 설문조사가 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모바일은 그렇게 참여하시면 되고, 또 티패널이 또 PC 설문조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본인이 가입할 때 입력하셨던 이메일로 티패널 정기조사가 계속 이렇게 오거든요. 보시면 계속 옵니다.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오니까 요 PC로 최적화된 설문조사에 참여하면 이렇게 적립금을 이렇게 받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나 들어가시면 뭐 조사에 참여하기, 이렇게 하면 모바일은 안되고 PC로 설문조사를 할 수 있으니까 뭐 괜찮게 이렇게 뭐 5,000원 모으셔서 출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티패널 회원가입 하는 방법 그리고 설문조사 PC로 참여하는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